인도에서 뇌염을 일으키는 찬디푸라 바이러스 감염으로 최근 두 달간 어린이 약 60명이 사망했다고 현지 매체와 EFE 통신이 2일 전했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인도 보건부는 전날 성명을 통해 지난 6월 이후 두 달 동안 뇌염 증상으로 보고된 15세 미만 어린이 환자 148명 중 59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. 사망자 중 51명은 찬디푸라 바이러스 감염으로 확인됐고 지난달 19일 이후는 일일 보고 환자 수가 현격히 줄어든 상태라고 말했습니다. 1965년 인도 서부 마하라슈트라주 찬디푸라라는 마을에서 처음 발견돼 이 마을 이름을 따붙여진 찬디푸라 바이러스는 광견병과에 속합니다. 주로 인도 서부와 중부, 남부에서 우기 기간인 6월부터 9월까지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. 흡혈성인 모래파리와 진드기와 같은 매개체에 의해 전염되고 사람에게 옮겨지면 24에서 48시간 내 급속히 진전됩니다. 주로 15세 미만 어린이가 감염되며 경련과 혼수 상태, 그리고 사망을 초래할 수 있는 열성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현재로선 치료법이 없고 치사율은 56에서 75%로 알려져 있다고 EFE는 전했습니다.